네, 지난번에 이어서 역사교과서 어떻게 왜곡되어 있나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극강으로는 세 번째 극강입니다. 그 두 번째 그 극강을 할 때 이 역사 왜곡 사례 그 15개를 뽑아주신 학자분들의 그 존함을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다섯 분의 학자는 그 양동환 교수님, 한국학중앙연구원 명예교수시죠. 그 다음에 그 공주대 역사교육과 이명희 교수님, 그리고 한국학중앙연구원의 권희영 교수님, 그리고 명지대 기록전문대학원의 강규형 교수님, 그 다음에 영산대에 계시는 정경희 교수님, 이렇게 다섯 분들께서 수고해 주셔서 그분들이 정말 이거는 진짜 심각하다, 여러 뭐 맥락의 문제, 그 기술 태도의 문제 이런 거 외에 그냥 말 그 자체로 정말 심각하다 하는 사례들만 뽑아놓은 정도가 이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보시겠습니다. 먼저 그 미래엔 321페이지의 내용인데요. 미래에는 지금 현재 가장 많은 고등학교에서 채택해서 보고 있는 교과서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소련의 원조는 선이요, 미국의 원조는 악이다 라는 식으로 기술되어 있는 것을 아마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거기 그 빨간색 밑줄 부분을 보시면 전후 북한의 경제복구는 소련과 중국을 비롯한 사회주의 국가의 원조 아래 진행되었다. 이 과정에서 농지는 협동조합 소유로 전환되고 모든 농민은 조합원이 되었으며 소규모 개인 상공업도 생산협동조합으로 바뀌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북한의 경제복구를 소련과 중국을 비롯한 사회주의 국가가 원조했다, 도와줬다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자, 그 뒤에 한국사 백과라고 되어 있는데 제목부터 한번 보시겠습니까? 무상원조, 세상에 공짜는 없다. 자, 밑에 내용 보시겠습니다. 정부는 미국의 원조 농산물을 민간기업에 불하여 확보한 대충 자금으로 재정의 38%를 충당하였다. 그중 절반 정도는 국방력 강화를 위한 무기 구입과 주한미군을 유지하기 위한 경비로 지출되었다. 필요 이상으로 들어온 미국의 농산물은 우리의 농촌 경제에 위협이 되기도 하였다. 특히 보리와 밀, 면화 등이 가격 경쟁에 밀려 우리 농촌에서 점차 사라져갔다. 자, 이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자, 북한의 사회주의 국가 건설에는 소련과 중국이 원조를 해준 것이자 선한 선한 국가들이죠. 한 국가의 경제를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원조를 해준 반면 미국의 원조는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제목으로 벌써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원조 금액 중에 절반 정도는 국방력 강화를 위한 무기 구입에 쓰였고, 그러니까 니네 무기 사줬다 이 얘기입니다. 니네가 빌려줬지만 결국 니들한테 돈 다 쓰게 하지 않았느냐. 주한미군을 유지하기 위한 경비로 지출되었다. 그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꿔주고 나서 원조 받고 나서 빚만 안게 됐지. 또 원조 받아서 우리는 뭐 그렇게 득본 거 없다. 다 니네한테로 다시 들어갔다. 이런 식의 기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필요 이상으로 들어온 미국 농산물 때문에 농촌 경제가 위협받았다. 우리 농촌에서 점점 보리와 밀, 면화 등이 가격 경쟁 때문에 밀려가지고 사라졌다. 소련의 원조는 선이고 미국의 원조는 악하다라는 이런 기술 태도. 이게 사실에 부합합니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단순히 <clears throat> 그 어려운 시기에 우리나라를 도와준 이 미국의 원조에 대해서 학생들이 정확히 모른다라는 이런 것에 더해서 이게 미국 사람들이 대한민국 교과서에 자신들이 우리나라를 이 전후 복구 과정을 도운 이거를 이렇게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을 알면 과연 미국 국민들은 뭐라고 생각을 할까요? 우리 국민들의 수준을 어떻게 알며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과연 국제사회의 일원인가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겠습니까? 더더군다나 아직까지도 대한민국은 한미동맹 그리고 경제에 있어서 미국의 영향력이 한국에 직격탄을 미치는 그런 나라인데 그 나라의 학생들이 이런 식의 그 인식을 갖게 되는 것, 이게 얼마나 위험하고 나중에 이 학생들이 자라서 사회에 나왔을 때 이것이 대한민국의 국제관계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하고도 학생들에게 올바른 교육하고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뿌리 깊은 민중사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뿌리 깊은 반미의식의 발로가 아니고 무엇이라고 하겠습니까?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이게 그 문제가 많이 된 주체사상에 대한 논란입니다. 금성출판사 407페이지의 사례인데요. 이 금성출판사가 2013년 검정 이전에는 주체사상을 북한에서 서술하는 그대로 무비판적으로 우리 객관적으로 그냥 기술했다 하고 덩그러니 학생들에게 던져놨다가 문제가 되니까 지금 검정에서 바꿨다라고 되어 있는 수준이 이렇습니다. 파란색 부분, 지금 파란색 밑줄 그은 부분만 주체사상에 대한 비판이 쓰여져 있는 것이고 나머지 지금 빨간색 부분은 주체사상에 대해서 북한이 선전하고 있는 그대로를 기술한 것입니다. 이 양을 보십시오.
이렇게 되면은 북한의 주체사상, 읽다 보면은 주체사상 좋은 면 많은데 이렇게 인식되도록 기술되어 있는 것입니다. 북한은 1950년대 후반부터 중국과 소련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서 자주노선을 표방하였다. 당시 진행되던 중소 분쟁에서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등거리 외교로 대응하였으며 제3세계를 향한 외교활동도 활대하였다. 자주노선이 추진되는 과정에서 주체사상이 등장하였다. 주체사상은 김일성의 항일 유격대 활동을 혁명 전통으로 삼은 김일성 중심의 유일사상 체계였으며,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1972년 제정된 사회주의 헌법은 북한을 자주적인 사회주의 국가로 천명하고 주체사상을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우리나라의 현실에 창조적으로 적용한 사상이라고 규정하여 북한의 사회 이념으로 공식화하였다. 그 주체사상의 성립과 그 역할 이러면서 주체사상탑을 딱 그림으로 보여줍니다. 주체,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외세의 영향력, 즉 미국의 영향력, 친일의 영향력 하에 있는 국가인데 북한은 그에 비해서 중소 분쟁에서도 정확히 자기 중심을 자주노선을 지킨 그런 나라라는 설명. 학생들이 오히려 이것을 읽다 보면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자리 잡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주체사상을 굳이 우리 학생들이 자세하게 배워야 될 필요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또 주체사상을 자세하게 배워야 한다면 그것은 바로 지금 북한에서 자행되는 인권 탄압, 기아, 핵무장 이런 것의 원인이 되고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3대 세습체제를 완성시키는 그런 그 기저에 주체사상이 깔려 있다라는 것을 학생들이 아는 선에서 교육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본말이 전도된 주체사상 교육을 교과서에서 버젓이하고 있는데 이게 뭐가 문제냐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생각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아홉 번째 사례는 노동신문 사설을 보여주면서 자주노선은 좋다라는 식의 암시를 하고 있는 기술 태도입니다. 천재교육 329페이지의 내용인데요. 여기서 보면은 자료 읽기라는 박스에 자주노선을 전면에 내세운 북한, 이렇게 해서 교조주의를 반대하고 주체를 확립하기 위한 투쟁은 우리 당 역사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우리 당은 현대 수정주의와 교조주의 및 종파주의를 반대하며 막스 레닌주의의 순결성을 고수하기 위하여 투쟁할 것이다. 노동신문 1966년 사설입니다. 이거 일반 학생들이 접근하기도 어려운 자료일 뿐더러 앞서 여덟 번째 사례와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지금 민중사관을 주입하는 이 기술 태도에서 일관된 것은 대한민국은 외세에 의해서 아직까지도 휘둘리고 자립하지 못하고 주체가 서 있지 못한데, 반대로 북한은 외세부터 자유롭고 자주가 있고 강한 자립심이 있는 나라이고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대비시켜서 보여주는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교육을 받은 학생들이 대한민국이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일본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이런 식의 지금 국제적인 노력들, 대한민국이 표방하는 외교 정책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학생들의 저변에 깔아놓은 사고가 바로 무섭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과거의 역사 기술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대한민국이 걸어가야 될 길에 발목을 잡고 있다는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다음은 북한의 천리마 운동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두산동아 286페이지의 사례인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은 1957년부터는 새롭게 5개년 경제계획을 실시하였다. 경제재건을 사상사업과 연결한 천리마 운동으로 제1차 5개년 계획은 1년을 앞당겨 목표를 달성하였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천리마 운동에 대해서, 자, 거기 제목도 보십시오. 북한 사회주의 경제를 건설하다. 자, 천리마 운동이라는 경제 계획을 굉장히 객관적으로 기술하는 듯 하나, 이것은 천리마 운동이 북한의 그 인민들, 북한의 주민들을 강제로 동원하고 이 사회주의 경제를 건설한다는 이름으로 이 끌고 나간 북한의 경제 건설 과정을 그야말로 미화하는 것입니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이 뒤에 이 교과서들이 대한민국 경제개발 과정을 정경유착이요, 재벌에게만 특혜를 주는 것이요, 특정한 외세 자본이 대한민국에 자리 잡는 계기가 됐다라는 것과 이 천리마 운동이 대비되기 때문입니다. 이 면 자체로 보면 아니 뭐 천리마 운동이 있었지 않습니까? 뭐 천리마 운동 기술했네요? 라고 할 수 있는 거지만 전체 교과서에 이어지는 흐름이 이 천리마 운동에 대한 기술, 뒤에 오는 대한민국 경제체제에 대한 기술, 이런 것들이 앞뒤로 보면 북한은 편들어주면서 대한민국은 과만 부풀리는 방식으로 지금 기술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학자분들도 이 북한 천리마 운동을 기술한 이 부분이 문제가 있다라고 꼽으신 겁니다. 다음으로 11번 사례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헬조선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들이 대한민국은 정말 못 살 나라다, 기회가 없는 나라다, 희망이 없는 나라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나라다. 몇몇 금수저 물고 태어난 사람들만 신나고 이들에게만 좋은 나라다 라고 비난하면서 만들어낸 용어가 바로 헬조선입니다. 그런데 진짜 헬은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 머리 위 북한이야말로 헬입니다. 심지어 전후에 대한민국보다 나은 경제 여건, 경제 인프라를 갖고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불과 50여 년, 60여 년 사이에 저 세계에서 가장 못 살 나라가 되어버린 북한이라는 헬을 자, 남한과 동일시하고 있는 기술 태도입니다. 자, 남북한 모두에게 큰 상처를 남기다라는 제목으로 생각 넓히기 라고 하면서 6.25 전쟁, 남북한 군비 경쟁을 강화하다 이렇게 쓰고 있으면서 6.25 전쟁이 끝난 후 남북한은 군사력 경쟁을 벌이며 상대의 위협을 자신들의 권력을 강화하는 수단으로 삼았다. 분단 체제가 고착화됨으로써 군대와 더불어 경찰, 정보사찰기관도 그 역할과 기구가 더욱 확대 강화되어 남북한 시민의 인권과 민주주의를 억압하는 요인이 되었다. 자, 6.25 전쟁이 끝난 후에 북한의 도발, 김신조 일당의 청와대 습격 사건 비롯해서 아웅산 테러라든지 심지어 최근에 있었던 뭐 천안함 폭침, 지뢰 도발 이런 것까지도 다 6.25 전쟁 끝난 후 군사력 경쟁을 벌이며 자신들의 권력을 강화하는 수단의 과정에서 설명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제 이야기가 비약이 심하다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여기 보면 군사력 경쟁을 벌이며 상대의 위협을 자신들의 권력, 상대의 위협? 그러니까 남한도 북한도 대한민국도 북한도 서로 상대에게 위협을 가했다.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서로 비등하다. 별반 다를 바가 없다. 이게 어떻게 현실을 제대로 알려주는 것입니까? 일방의 가해에 대한 반격과 최소한의 방어도 그럼 상호, 아, 저건 싸우니까 안 돼. 이래서 평화가 좋은 거야. 라고 학생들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겁니까? 가해자는 명확히 해야죠. 이렇게 왜 명백한 가해자도 기술하지 못하는 교과서가 도대체 나오고 있는 것입니까? 뒤에 보십시오. 분단체제가 고착화됨으로써 군대와 더불어서 경찰 정보사찰기관의 역할 기구가 확대됐다, 강화됐다. 그래서 남북한 시민들의 인권과 민주주의가 억압됐다니요. 도대체 세계에서 가장 극악한 인권 탄압국인 북한의 인권 상황과 대한민국의 상황을 짐짓 동일시하는 이런 기술 태도, 이런 것이야말로 편향이고 왜곡입니다. 이건 학생들의 머릿속에 명백히 악을 심는 행위인 것입니다. 이런 식의 기술도 지금 현행 검정체제는 비껴나갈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균형이라고 포장되고 있는 것이 바로 현재의 검정체계인 것입니다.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12번째 사례는 대한민국 성장은 반국민, 외국 자본의 착취의 역사라고 기록하고 있는 미래엔 329페이지의 사례입니다. 거기 보면은 자료 2에서 3.1 민주 구국선언을 소개합니다. 이 구국선언의 내용을 보시면 민주주의는 대한민국의 국시이다. 따라서 대한민국의 정통성은 민주주의에 있다. 그러므로 어떤 구실로도 민주주의가 위축되어서는 안 된다. 노동자 농민을 차관기업과 외국 자본의 착취에 내맡긴 경제 입국 논리는 처음부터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국민의 경제력을 키우면서 그 기반 위에 수출 산업을 육성하지 않은 것이 잘못이다. 자, 이런 내용을 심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대한민국의 국시이다? 자, 우리 지난 이 역사교과서 논쟁 이전에 한때 그 역사교과서에 민주주의냐 자유민주주의냐 논쟁이 붙었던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 사람들이 끝끝내 자유민주주의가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한 데는 그 민주주의에 인민민주주의까지도 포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통진당 해산의 근거가 된 통진당의 강령, 민중민주주의도 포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대한민국의 국시는 민주주의다. 바로 이것 때문에 아무 것이나 민주주의라는 말만 붙이면 숭고한 것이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초에 대한민국의 경제정책은 노동자 농민을 위한 것이 아니고 차관기업과 외국 자본의 착취를 위한 것이다 라는 식으로 기술해놓고 앞서 본 사례처럼 천리마 운동은 사회주의 건설을 위한 자발적이고 자생적인 움직임이다 라고 기술하면 학생들이 대한민국의 산업화 과정을 뭐라고 인식하겠습니까? 다음 사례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개발은 반노동자적이고 정경유착이다 라고 기술하고 있는 미래엔 교과서입니다. 여러분, 미래엔 교과서는 앞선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많은 교과서, 역사 교과서로 가장 많이 채택되고 있는 그런 출판사입니다. 거기 박스에 보시면 경제적, 먼저 박스 위에를 한번 보시죠. 경제적 고도 성장을 이룩하다라는 제목은 붙여놨습니다. 왜? 검정은 통과해야 되거든요. 산업화에 대해서 기술하라 하니까 경제적 고도 성장을 이룩하다라고 제목은 그렇게 달아놓으면서 뒤에 사람들의 눈이 쏠릴 수 있는 데에는 딱 뭐라고 써 있느냐? 구조적 취약성이 심화되다 라는 제목으로 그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대한민국의 경제개발을 통해서 재벌이 육성됐다, 대기업 육성 정책으로 수많은 특혜 기업이 나왔다, 재벌이라는 한국만의 독특한 기업 문화를 낳았고 정경유착과 경제독점 현상이 심해졌다. 외자 유치를 통한 수출 주도형 성장 정책은 1990년대 말 외환위기로 이어졌다. 라는 기술이 그야말로 한 보따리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재 대한민국 교과서가 경제개발 산업화를 바라보는 진심인 것입니다. 이 교과서로 배운 학생들이 대한민국의 산업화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해하고 대한민국의 경제기적을 일군 기업과 기업가 정신에 대해서 제대로 배울 수 있겠습니까? 다음입니다. 14번, 14번째 사례인데요. 기업인은 부도덕하다. 그렇게 일방적으로 매도되고 있는 그런 사례입니다. 한강의 기적, 그 원동력을 찾아서 기업인의 노력, 제목은 잘 붙여놨습니다. 자, 그런데 빨간 밑줄 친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특혜 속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적 기업이 성장할 수 있었다. 그러나 대표적인 기업인들은 각종 혜택을 악용하여 횡령과 비자금 조성을 일삼고 세금을 포탈하거나 수출대금을 해외로 빼돌렸다. 구속되어 실형을 선고받은 이들 기업인 대부분은 경제발전에 기여했다는 명분으로 특별 사면되었다. 자, 기업인들. 무에서 유를 창조한 기업인들의 공을 이런 식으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부조리한 측면도 있었습니다만 그것이 대한민국 경제사의 본질이었다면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가능했을까요? 자, 이런 식의 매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누리꾼 댓글을 왜 교과서에서 굳이 소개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무슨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보면 누리꾼 댓글이라고 이름도 딴죽걸 이렇게 해놓고 독재가 산업화와 민주화의 기반이라니.
인도와 필리핀도 그랬을까요? 라고 비아냥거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술을 하면서 어떻게 학생들이 진취적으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학생들로 길러지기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다음입니다. 마지막 15번째 사례인데요. 계속해서 산업화의 그늘을 강조하는 그런 사례들입니다. 산업화 과정이 정경유착으로 매도되고 있는 천재교육의 사례입니다. 거기 보시면 자, 정부 주도의 성장정책과 대규모 자본이 들어가는 중화학공업의 특성상 재벌의 각종 특혜가 주어졌으며 이로 인해 정경유착의 문제가 발생하였다. 또한 경제성장 과정에서 소외된 노동자와 농민 등이 자신들의 요구 조건을 내걸고 적극적으로 저항하였다. 자본주의를 비판하면서 드는 많은 문제들은 사실은 자본주의 체제하에서 그나마 완화된 문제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많이 이제는 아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우리 학생들은 그런 시각을 접하지 못합니다. 왜? 대한민국의 교과서가 짐짓 지속적으로 자본주의의 어두운 면만을 강조해서 학생들에게 인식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산업화 과정, 대한민국이 수립한 경제정책은 그 자체가 애초부터 노동자, 농민 이런 사람들을 배제시킨 것이고 소수의 기업, 소수의 기업인들에게 특혜를 준 것이고 정경유착으로 그들끼리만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됐다라는 것을 학생들에게 주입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바라보는 시각에 있어서도 이제는 우리가 정부가 주도했고 기업은 그 과정에서 특혜를 받다거나 끌려갔다라는 식으로만 인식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그랬으면 국가가 주도해서 경제개발 계획 수립해서 끌고 나가는 모든 나라가 성공하고 우리나라처럼 잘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나라들이 실패할 때 유일하게 우리만 성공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그렇게만 볼 수 없는 측면, 즉 정경유착이 아니라 정경협력의 측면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내용을 학생들에게 설명을 해주어야 되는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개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왜곡이 되어 있나 사례를 15가지 사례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15개 사례에만 불과하지 더 많은 사례들이 교과서에, 그리고 이렇게 꼭 집어 밑줄 그을 수 없는 맥락상의 문제들이 교과서에 깔려 있습니다.
교사용 지도서, 참고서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EBS 교재, EBS 채널을 통해서 방송되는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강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극강을 통해서 이런 사례들을 구체적으로 가지고 여러분들을 더 만나 뵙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쵸.